자, 이번 시간에 제삼 장 보험윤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 번 보니까 어, 보험 영업윤리라는 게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여러분들 책이 개정되면서 새로 들어간 내용이에요. 근데 뭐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것은 그렇게 별로 없어 보여요. 자, 여기에 음, 가번 보험회사 영업윤리, 어, 영업행위 윤리원칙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 거기 한 첫 번째 단락 지나서 어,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보험회사 영업행위 윤리원칙을 제정했다. 이천십팔 년도 유월 이렇게 돼 있죠. 불과 얼마 안 됐죠. 그러니까 이제 새롭게 교재에 이제 수록을 한 것 같아요. 자, 그 밑에 이제 박스를 보니까 여러분들 영업행위 윤리원칙의 주요 내용 보니까 우리 점 위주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업행위 기본 원칙이 있고요. 자, 성과 보상 체계의 적정성 제고라는 것도 있고요. 내부 통제를 강화하고 있고요. 그리고 분쟁 해결을 위한 프로세스 내부적으로 이제 구축해라라는 거고요. 어, 소비자의 알 권리를 강화해라. 뭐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페이지 넘기셔가지고 우리 하나하나 타이틀 위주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업행위 활동의 기본 원칙이라는 게 나와 있고요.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보험상품 판매 전후 보험 소비자와의 정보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 가번 신의성실의 원칙도 있고요. 자, 나번 적합성 상품 권유라는 것도 있고요. 자, 다번 부당 영업행위 금지. 뭐 타이틀만 봐도 뭐 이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죠, 여러분들. 자, 다음 박스 보니까 주요 부당 영업행위라고 해서 쭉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각자 좀 보시면 되는데, 뭐 이런 것들은 좀 안 맞는다, 이렇게까지는 하면 안 된다라는 내용들이겠죠. 그래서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온다라고 해도 다음 중 부당한 영업행위가 아닌 것은 뭐 이렇게 나온다고 해도 일, 이, 삼 중에서 고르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 라번 충실 설명 의무 이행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자, 마번 보험계약 유지 관리, 어, 강화. 우리 보험이라는 것은 한번 판매하면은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적으로 유지 관리를 해주고 고객을 위해서 지속적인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겠죠. 자, 삼 번 보험 소비자에 대한 정보를 또 제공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자, 가번 정보의 적정성을 확보해라 라는 거죠. 자, 거기 세 번째 줄에 여러분들 그런 말이 나옵니다. 어, 우리가 상품 보험 판매, 우리가 광고라는 걸 할 때, 보험 광고할 때 보험협회의 어, 상품 광고 사전 심의 대상이 되는 보험 상품에 대해서는 어, 보험협회로부터 심의피를 받아서 어, 해라. 어, 광고심의위원회라는 데가 있어요. 생명보험협회에 있는데 여기서 시-, 어, 사전 심의를 받고 어, 우리가 광고를 해야 되겠죠. 자, 우리 다음 단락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 보험회사가 제작한 승인된 안내 자료만을 사용해라. 그렇죠. 어, 승인번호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거 아닌 거 쓰지 마라. 임의로 제작한 거 사용하지 말아라 라는 거고요. 자, 나번 정부의 시의성 확보라는 거고요. 자, 다번 계약 체결 유지 단계의 정보를 제공한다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계약 첫 번째 줄에 계약 체결 권유 단계라는 게 있어요. 우리 고객 만날 때 권유 단계에서 고객한테 제공해야 될 게 바로 상품 설명서예요.
상품 설명서. 자, 그리고 두 번째 줄에 이제 고객이 이제 사인하는 거죠. 음, 청약, 청약서 쓰고. 자, 요럴 때 우리 고객한테 제공해야 될 것은 청약을 했으니까 청약서 부본을 전달하죠. 부본. 그리고 약관도 전달하죠. 자, 그래서 시험 문제가 이제 권유 단계에서 어, 고객에게 전달해야 될 서류, 그리고 청약 단계에서 고객한테 어, 전달해야 될 서류, 요걸 두 개를 잘못 엉켜서 시험 문제 나오면은 또 틀린 말이 되겠죠. 자, 다음 단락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 일 년 이상 유지된 보험계약에 대해서 보험계약 관리 내용을 연 일 회 이상 통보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 보험계약이 체결되면은 어, 계약이 이렇게 될, 됩니다 라고 해서 계약관리 내용이라는 것을 고객한테 우리가 보여주는데, 자, 일반적인 보험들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정도씩 이렇게 어, 고객한테 우편물 보내주게 되는 거고요. 어, 만약에 변액보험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분기별 한 번씩이에요. 분기별 일 회 이상. 자, 그래서 음, 뒤쪽에 우리 변액보험 파트 여러분들 생명보험에서도 또 다루게 되는데, 어쨌든 간에 기본적으로는 일 년에 한 번이다 라는 거. 어, 변액은 수익성 상품이다 보니까 수익률에 관심이 많죠. 그래서 자, 자주 보내주는 요렇게 지금 되어 있네요. 자, 아, 사 번 가겠습니다. 모집질서 개선을 통한 보험 소비자 보호라고 되어 있는데, 어, 가나다 뭐 타이틀 여러분들 중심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오 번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돼서 여러분들 개인정보를 수집할 때는 우리가 필요로 한도 내에서 최소한 수집을 해야 돼요. 어, 개인정보 어, 수집과 관련된 부분들 어, 반드시 이제 동의를 받고 수집을 해야 되는 거고, 어, 최대한 많이 수집하는 게 아니고 최소 범위 내에서 수집을 해야 되는 거죠. 자, 활용을 다 하게 되면은 반드시, 어, 보관하는 게 아니고 폐기 처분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가번에 여러분들 최소한의 정보만을 수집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나번에는 자, 마지막 줄에, 어, 파기한다, 폐기 처분한다. 자, 육 번 어, 보험 소비자 보호 조직 및 판매 관련된 보상체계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내부 우리 조직을 갖춰라 라는 거죠. 그리고 판매할 때 제대로 판매했는지 안 했는지를, 어, 내부적으로 우리가, 어, 내부, 어, 시스템에서 어, 걸으란 얘기죠. 쉽게 말하면 걸러서 제대로 판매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번 소비자 보호 총괄 책임자라는 게 이제 독립적인, 어, 지위로서 한 명 이상 지정을, 총괄 책임자를 또 지정을 해야 되고요. 자, 나번 판매 관련된 평가 및 보상 체계라고 해서 내부적으로 우리 설계사가 판매했으면은 내부적으로 이거를 제대로 판매했는지 평가하고, 어, 평가가 또 제대로 하고 있으면은 그 사람한테 인센티브도 줘야 되고 뭐 이런 거죠.
물론 이제 판매자한테 내가 판매해서 내가 평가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두 번째 줄에 괄호 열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보험 설계사 및 보험 대리점은 포함되지 않는다. 이런 사람들은 직접 판매 종사자인 거지 내부에서 어, 평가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아닌 거죠. 자, 어, 됐습니다. 어, 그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칠 번. 분쟁 방지 및 민원 처리 관련돼서 여러분들 가, 나, 다 뭐 이거 내부적으로 잘 시스템을 구축해라 뭐 이런 말들이에요. 어, 시험 문제와 될 만한 것들은 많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팔 번 기타 어, 가번 내부 신고 제도를 운영한다 음, 라는 거고요. 자, 나번 보겠습니다. 보험 설계사의 역할과 책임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나번 보험 설계사의 역할과 책임은 어, 예전 교재에도 있었던 내용입니다. 거기 위에 팔 번까지가 새로 들어간 내용이에요. 자, 일 번 어, 보험인이 사회적 책임이라는 거죠. 어, 물론 어, 판매만 하면 다 되고 뭐 그런 건 아니죠. 보험인은 금융인이에요. 금융인이니까 사회적으로도 어, 상당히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거고, 그거와 관련된 게 우리가 보험인 윤리강령이라는 것들도 제정해서 시행하고 있다. 그래서 보험인 윤리강령 관련돼서 여러분들 거기 어떤 것들을 규정하는지 보니까 뭐 공공성, 공신력 제고, 그리고 성실 봉사. 요즘 여러분들 보험 설계사분들도 우리 불우이웃돕기 많이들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기술 개발, 뭐 기술 개발을 한다고 해서 뭐 이렇게 기능공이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각종 뭐 세일즈 스킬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계속적으로 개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준법, 어, 우리가 법을 잘 지켜야 되는 거죠. 자, 이 번 보험세 설계사의 윤리의 중요성이라는 거, 뭐 말을 안 해도 여러분들 윤리의 중요성이라는 것은 점점 점점 아주 강화되고 있죠. 그렇죠? 자, 다시 이제 삼 번 가겠습니다. 보험 설계사의 자세. 자, 가번 관련된 법규 및 윤리를 준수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죠. 설계사 법규 당연히 준수해야 되겠죠. 혹시 시험 문제가 여러분들 보험 설계사가 보험과 관련된 보험업법 등 관련된 법 규정을 재량껏 판단하고 해석해서 준수한다 그러면 틀려요. 그죠? 우린 법이라고 하는 것은 법대로 준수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법인 거죠. 어, 법의 규정이 없다라고 하면 이제 도덕인 거죠. 도덕. 도덕은 이제 윤리적으로, 어, 사회적으로는, 어, 뭐죠? 어, 비판, 비난이 안 될 윤리 타당한, 어, 준수 원칙을 지켜야 되겠죠. 자, 나번, 뭐 사명감 넘어가고요. 자, 다번 전문성. 요즘은 여러분들 상품 판매만 끝나는 게 아니고 종합적인 재무 설계까지도, 어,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의 설계사 시험에 합격한 이후에 대해서, 이후에도 지속적인 공부를 많이들 하셔야 돼요. 보험 공부뿐만 아니라 금융과 관련된 여타 우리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모든, 어, 알아야 될 내용들을 많이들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사 번 보겠습니다. 보험 설계사 자신과 보험업에 대한 책임. 당연하죠. 자, 가번 삼 대 기본 지키기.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거 또 나오네요. 삼 대 기본 지키기.
자, 뭐뭐였죠? 그쵸? 어, 중요한 내용을 설명하고, 그리고 약관을 전달한다. 자, 두 번째, 청약서 부분을 전달한다. 어, 자필 서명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 삼 대 기본 지키기예요. 만약에 이거를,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법에서 보험업법이라는 거예요. 자, 보험업법에서 규정한, 어, 보험회사뿐만 아니라, 어, 판매 종사자들, 설계사들이 지켜야 될, 어, 우리가 법정 의무사항이에요. 반드시. 자, 요거를 위반하게 되면은 우리 보험 계약자는 보험이 계약이 성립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보험 계약을 취소, 무효가 아니고요. 어, 취소할 수 있다. 어, 삼 개월. 자, 이런 것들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은, 음, 이렇게 한번, 한번 물어볼게요. 자, 내가 설명을 하려고 했더니 보험 계약자가 설명을 거부했어요. 듣기를. 그러면 설명을 안 하면 안 할 수 있을까요? 의무인데 해야 될 것처럼 보이죠? 자, 설명을 거부한 경우에는, 거부한 경우에는, 어, 설명 의무를 생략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약관 전달, 약관을 안 받겠대요. 그거는 안 돼요. 무조건 전달해야 돼요. 이거는. 자, 청약서 부분 전달. 이것도 무조건 전달해야 돼요. 자필 서명, 어, 고객이 자필 서명 내가 좀 손이 다쳐가지고 네가 좀 대신 좀 해줘. 아니면은 피보험자가 지금, 어, 다른 사람인데 계약자 네가 좀 대신 좀 해. 대신. 이거 안 돼요. 무조건 자필, 스스로 자자예요. 스스로 해야 됩니다. 자, 어, 우리 여기서 여러분들 설명과 관련된 부분들, 우리 계약자가 일반 보험 계약자가 있고요. 그리고, 어, 전문 보험 계약자가 있어요. 이 전문가라는 얘기는 우리가 자산 규모라든지 보험 계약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알 수 있는 단체들, 뭐 회사라든지 국가, 단체 이런 자들이 바로 전문 보험 계약자인데, 어, 전문 보험 계약자는 다 알고 있겠죠. 그래서 설명 의무는 이런 것들에 관련된 의무는 일반 보험 계약자를 대상으로 하는 거지 전문 보험 계약자를 대상으로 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 먼저 이렇게 좀 틀을 좀 잡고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우리 삼 대 기본 지키기와 관련된 부분들 여러분들 거기 다섯 번째 줄에 삼 개월 이내에 이거 안 하면 취소할 수 있다라는 말 나와 있고요. 자, 동그라미 일 번 보니까 보험약관의 교부 및 중요한 내용을 설명해라. 이거는 법적 의무다라고 해서 이제 마지막 단어에도 나와 있고요. 자, 이 번 보니까 청약서 부분을 전달해라 라고 했는데 이것들, 이 약관 전달, 설명, 청약서 부분 전달, 뭐 이런 것들 다 계약자한테 하는 거지 뭐 피보험자, 뭐 수익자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 다 계약자가 청약했을 때 하는 거니까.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 삼 번 자필 서명. 어, 보험 계약자뿐만 아니라 만약에 피보험자가 뭐 당연히 받는 거죠. 피보험자도. 어, 우리가 대리 서명 이거, 이거 하면 안 돼요. 절대 대리 서명하면 안 된다.
자, 나번 부당한 보험계약의 전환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승환계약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거죠. 내가 A라는 회사에서 종사하다가 어, B라는 회사로 내가 어, 설계사 하는 일을 이제 바꿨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고객이 갑이라는 고객이 내 고객으로 있었는데, 그렇죠? 요거 요거 나 이쪽으로 옮겼으니까 요거 해, 해지하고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서 어, 종신보험 또 새로 가입하세요. 이거 갈아타기 하는 거잖아요. 이런 거 승환계약이라고 합니다. 승환. 우리가 여러분들 버스 탈 때 환승하죠. 네, 그런 거 똑같은 거예요. 이 승환계약은 오히려 전 갑이라는 나한테 유리한 거지 갑한테는 불리한 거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라 라는 거고요. 자, 다번 비윤리적인 판매행위 지양. 그죠? 당연하죠. 자, 라번 어, 불법 허위 과장 광고 행위 금지라고 돼 있죠. 당연하죠. 우리 여러분들 고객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고 뭐 이런 것들도 고객의 사전 동의를 반드시 받은 다음에 문자 메시지가 가는 거예요. 요즘, 요즘 같은 시대에 뭐 스팸 같은 거 많이 오죠. 그죠? 그거 다 불법이에요. 우리는 여러분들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보험 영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어, 마번 회사가 승인한 자료를 사용해라. 반드시 회사의 번호가 찍혀 있어야 돼요. 자, 바번 편법적인 영업행위 금지. 뭐 이런 것들. 타이틀만 봐도 뭐 충분히 음, 이해가 되는 부분이네요. 자, 다음 여러분들 오 번 보험설계사의 보험회사에 대한 책임. 회사가 정한 어, 회사 내부 규정을 준수해라 라는 거고요. 자, 나번 보험료를 수령했다. 보험료를 받으면은 반드시 회사에 입금을 해야 되죠. 보험설계사는 원래는 여러분들 보험료 수령권이 없어요. 단 우리가 어, 판례에서 일 회차 초회보험료 수령권만은 인정한다라고는 판례는 있지만은 원칙상 보험료를 받으면 안 돼요. 자, 만약에 받았다라고 해도 반드시 영수증을 끊어줘서 그 돈을 즉시 회사에 입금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어, 만약에 여러분들 과거에는 우리가 상인들 대상으로 보험 판매하신 분들 보면은 내가 관리하는 그 상권 내에 계속 가게들을 옮겨가면서 일일 수금을 해요. 보험료 수금. 그죠? 일수처럼. 자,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일수 안 됩니다. 일일 수령 절대 안 됩니다. 자, 다번 underwriting을 위한 정확한 정보를 회사에 제공한다. 일 차 underwriter가 바로 보험 모집인이었잖아요. 그죠? 자, 라번 고객이 불만 처리 관련돼서 고객이 약간 좀 불만 사항이 있다라고 하면은 보험회사에 전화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어, 설계사 본인한테 나한테도 얘기하는 경우가 있죠. 그럴 경우에는 그거를 내가 알아서 해결하면은 안 되고 보험회사에 바로 즉각적으로 어, 알려주고 우리 지점장님이라든지 바로 알려준 다음에 고객의 불만 사항에 대해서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되겠죠. 뭐 이런 내용들 지금 책에서 지금 담고 있는 겁니다.
자, 육 번 보험 설계사의 고객에 대한 책임. 자, 가번 적합한 상품을 판매해라 라는 거죠. 자, 고객은 뭐 예를 들어서 연금에 대해서 연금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자꾸 종신보험을 이렇게 어, 권유한다든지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고객의 상황에 맞는 그런 상품, 적합한 상품을 어, 우리가 판매를 해야지만이 그 네 번째 줄에 보험계약 유지율이 상승하고 민원이 감소하고 고객의 신뢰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다음에 여러분들 어, 상품 추천 적합성 여부 판단 체크 포인트라는 박스가 나옵니다. 자, 어, 나이라든지 어, 납입하는 보험료라든지 보험가입 목적, 어, 고객의 적합성이라든지 투자기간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어떤 상품이 적합할지를 판단할 수는 있겠죠. 자, 사 번 회사의 상품 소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맨 마지막 단어만 좀 보죠. 임의로 작성된 경우 반드시 회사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우리 보험 안내 자료 반드시 회사의 승인 번호가 찍힌 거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다번 고객정보 보호. 어, 고객정보는 여러분들 최소한만 수집하고 다 활용했으면 파기 처리하고, 앞에서 나왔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고객의 동의를 얻어서 우리가 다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개인정보보호법과 관련돼서 특히 이제 주민등록번호예요. 이 주민, 주민등록번호는 여러분들 아무리 고객이 내 주민등록번호 네가 알아서 써 라고 해도 법에서 정한 대로만 해야 돼요. 다른 거는 뭐 동의하에 사용할 수 있겠지만은 주민번호는 이렇게 엄격하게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 이 정도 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라번 고객 관리 의무. 우리 여러분들 판매, 어, 보험 상품 판매하면 끝, 이거 아니죠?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 어, 우리 오엑스 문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생명보험 상품 판매로 고객과의 관계는 끝난다. 뭐 쉽게 말해서 그 이후에 판매 이후에는 관리가 필요 없는 상품이다. 음, 틀린 말입니다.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자, 마번 사회에 대한 책임. 어, 당연히 음, 금융 사회적 윤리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죠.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은 많이 없네요, 여러분들. 어, 우리 삼 대 기본 지키기와 관련된 부분들은 상당히 중요한 거니까 꼭 좀 정리를 잘 해두시기 바라고요. 다음 이 번 보험범죄 방지 활동이라는 거를 보겠습니다. 보험범죄. 자, 보험범죄가 많죠, 여러분들. 보험범죄는 어, 우리 쉽게 말해서 사기라는 거예요. 사기. 사기. 이 사기라는 용어는 뭐냐면은 내가 남을 이용해서 타인을 기망하든지 속이든지 간에 이용해가지고 나의 이익을 추구하자라는 게 바로, 그죠? 이게 바로 사기예요.
사기. 그러니까 보험회사의 보험 가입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보험사를 몰래 속여가지고 보험 가입해서 보험금 청구하는 거. 즉, 돈 타려는 목적이 있는 거죠. 이게 사기예요. 이런 것들이 바로 어, 사기죄가 되는 거고, 사기죄. 자, 이거는 뭐 형사처벌이 돼요. 형법상의 사기죄가 되는 거고, 이 사기죄가 형성됐다는 얘기는 바로 보험 범죄다라는 거예요. 보, 보험 쪽으로. 보험 범죄다. 자, 그럼 보험 범죄가 되면은 우리 형법상 사기죄가 되면은 여러분들 형법상 처벌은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어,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만약에 보험과 관련된 사기를 치게 되면은 보험범죄로서 이거는 이천십육 년도 새로운 법이 나왔어요. 보험범죄 특별법이라고 해서. 그렇죠? 예, 특별법, 특별법률이 나옵니다. 이 특별법에 적용을 받아서 이게 아니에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규정합니다. 보험범죄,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 여기서. 그래서 이거 지금 처벌을 받아요. 처벌을. 어, 이만큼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보험사기라는 것은 적발되면은 어, 특별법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그죠? 자, 그러면은 이런 사기의 유형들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라는 거죠. 어, 연성사기와 어, 경성사기가 있다라는 거죠. 연성은 여러분들 말랑말랑한 거, 경성은 딱딱한 거. 그죠? 어, 이거는 연성사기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쉽게 말해서 그거예요. 어, 우리가 사기계약. 어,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암인데 암을 숨기고 계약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아직 사망신고 안 한 상태에서 아버님을 피보험자로 사망보험 드는 거. 다 사기치는 거죠. 그죠? 남한테 피해는 없어요. 근데 자기 이익 보려고 하는 거. 또는 여러분들 허위로, 고의로, 아이고, 허위. 허위로 우리가 진단서를 만들어 가지고선 어, 보험금 청구하는 거. 사기죠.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보험 사고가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경미한 사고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험금 과다 청구. 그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연성사기에 해당되는 거고, 요 경성사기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고의로 사고를 유발하는 거예요. 일부러 살인, 일부러 뭐 뛰어내렸다, 일부러 방화, 불질렀다, 뭐 이런 게 경성사기예요. 이건 일부러 하는 거예요. 이건 고의범이에요. 상당히 악질이죠? 악질. 자, 이 경성사기가 지금 나날이 증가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사회적으로. 자, 경성사기, 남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이익이 아니고 타인까지 피해를 주는 사회적인 문제가 아주 심각한 사기가 바로 경성사기다라는 겁니다. 경성사기. 그리고 상당히 어, 안 좋은 거죠.
자, 그래서 어, 거기 여러분들 위에서 어, 여섯째 줄 내려서 보니까 연성사기와 경성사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그, 그 단락 마지막에 연성사기는 피해자가 없는 범죄로 인식한다. 자, 나 혼자 하는 거죠? 나 혼자, 나 혼자. 그죠? 연성사기는. 자, 이거에 비해서 경성사기라고 하는 것은 계획적이고 의도적으로 사고를 내는 거. 자, 그러다 보니까 다섯 줄 내려와서 보니까 추가적인 피해자가 발생한다. 그래, 추가 피해, 남한테도 영향을 미친다. 자, 다음 단락에 여러분들 두 번째 줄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 최근에는 보험금 편취를 목적으로 하는 고의로 사고를 일으키는 경성사기가 증가하고 있다. 이게 증가하고 있대요. 혹시 연성사기가 증가하고 있다 그러면 틀린 말입니다. 자, 원칙상으로는 그 밑에 보니까 형법상 십 년 이하의 징역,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건데, 지금 보험범죄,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이라고 해서 이천십육 년도에 만들어진 법이 특별법이 있어요. 이게 강화됐어요. 그래서 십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자, 어, 여기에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또 개정되면서 새로 들어간 내용이 그런 내용이에요. 자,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의 주요 조항 해가지고, 어, 우리 제팔 조, 제팔 조에 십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 제십일 조예요. 제십일 조. 자, 보험사기죄의 가중처벌이라는 건데, 가중처벌에서 여러분들, 자, 보험사기 이득액을 기준으로 이득액이 오억 원 이상일 경우엔 가중처벌합니다. 자, 어, 우리 이건 이제 가중처벌 플러스 알파 가중처벌해요. 이득액이 오억 원 이상일 경우에. 자, 여기서 여러분들 거기 일 번, 이 번 좀 보죠. 일 번 보니까 이득액이 오십억 이상인 경우에는 무기징역에 처할 수가 있어요. 이거 엄청난 거죠. 십 년 이하가 아니고요. 무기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어, 오십억, 어, 이득액이 넘으면은 어, 무기징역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 또 이렇게. 또는, 어, 오 년 이상. 이거는 뭐예요? 십 년 이하예요. 여기는 일반적인 경우는. 그러니까, 어, 대부분 이제 벌금형으로 끝날 수도 있는 건데, 여기는 무조건 징역형이라는 얘기죠. 오십억 넘으면은. 무기까지도. 자, 다음 오억 원 이상 오십억 미만. 어, 오억 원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요 원전, 어, 일반적인 경우에는 어떻게 됐냐? 삼 년 이상의 유기, 유기징역이에요. 삼 년 이상. 이하가 아니죠? 이상. 무조건 삼 년 이상, 어, 감옥에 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보험 사기 범은 보험 사기죄를 지면은 형사처벌도 받고, 이거 보험 사기 방지, 어, 특별법에 따라서 뭐예요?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는 거죠. 징역형. 자, 자, 그래서, 어, 오억, 오십억 기준으로 여러분들, 어, 삼 년 이상, 오 년 이상, 어, 최고 무기징역, 뭐 이거 좀 기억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나번 보험범죄 역사. 역사. 뭐 우리 여섯 번째 줄에 그런 말이 나오네요. 세계 최초 보험범죄는 영국의 이네스 사건이다. 뭐 이런 말도 나오는데 시험 문제화 되기에는 좀 문제가 있겠죠. 자, 다음으로 쭉 넘어가시다 보면은 여러분들 우리나라 최초 보험금을 노린 살인 사건은 박불레 씨 사건, 뭐 이렇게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있었던 일이 있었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뭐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 다 공부하기에는 좀, 음, 내용이 많죠. 뭐, 어, 군대 갔다 왔는데 이런 사실을 알았다. 뭐 이런 내용들이 교재에 나와 있는데, 음, 됐습니다. 그 정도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답원 보험범죄 유형 보죠. 자, 어, 첫 번째 여러분들 사기적 보험계약 체결. 뭐 유형이에요. 사기치면서 보험계약 체결하는 거. 계약 체결할 때. 그죠? 음, 내용을 보니까 여러분들, 어, 뭐예요? 보험계약 시 자신의 건강을 허위로, 그죠? 타인의 진단서 가지고 제출하면서, 음, 통과하는 거. 사기적으로 계약하는 거죠. 계약과 관련된 부분이니까. 그죠? 다음, 어, 진단을 숨기고 대리진단. 뭐 이런 것들. 사망했는데, 음, 사망보험금 가입하는, 보험 가입하는 거. 뭐 이런 것들. 자, 이 번. 보험사고의 고의적 유발. 이거죠, 이거요. 사고를 고의적, 일부러. 경성사기. 자, 마지막 줄에 이제 그런 말이 나옵니다. 국외까지 보험범죄 현장이 확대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이게 상당히 이제, 어, 보험범죄 브로커로 해가지고 국내에서도 이제, 어, 형사라든지 무슨 우리나라 같은 경우 씨씨티비라든지 많은 것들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해외에서 이런 사고들을 많이 낸다라는 거죠. 자, 삼 번. 보험사고 위장 및 허위사고. 허위, 위장 허위. 사고도 안 났는데 뻥치는 거죠. 허위. 그죠? 자, 사 번. 보험금 과다 청구. 아, 사고는 났어요. 사고 안 났다는 얘기는 아니고 났긴 났어. 근데 많이 청구하는 거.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이런 거 들어봤을 거예요. 나이롱 환자다라고. 그죠? 아, 물론 다치긴 다쳤어. 그렇지만은 그렇게 오랫동안 있을 필요는 없는데 이거죠. 뭐 이런 케이스. 그래서 사기 계약의, 어, 케이스들이 이제 시험 문제에 나올 때 다음 중, 어, 사기 계약의 유형이 아닌 것은 그러면은 뭐 이런 것들이 나와서 틀린 거죠. 그래서, 어, 일 번, 이 번, 어, 삼 번, 사 번 여기 타이틀이 나와 있잖아요. 어, 이런 구분하면서 형태를 묻는 문제가 과거에 출제가 됐는데 요즘은 좀 자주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어, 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음, 좀 보시고요. 잠시 쉬었다가 다음 시간부터 보험범죄 구별되는 유형 관련돼서 도덕적 해이, 뭐 역선택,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 보험범죄 특징, 뭐 보험범죄 방지, 방지 활동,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뒤쪽에 나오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요것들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